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우리가 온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 한 주간 동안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 그렇게 외치셨는데요. 나의 상식과 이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삶, 그 삶이 복된 삶인데, 성경 말씀의 많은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기도 응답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라, 내가 주겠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 이런 말씀들로 성경 말씀은 가득 차 있는데요. 이러한 기도 응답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함께 외치며 고백하며 살기를 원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그대로 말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그대로 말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다짐하는 마음으로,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마음으로 한번 외쳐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의 소원을 그대로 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는 단순한 겁니다. 단순한 거. 복잡한 게 아니라 단순한 건데요. 제가 우리 2월 셋째 주일날 누가복음 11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한 절 외침을 했었는데요. 기도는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께, 내 아버지께 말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라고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께서 처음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기서 기도라는 말이 다른 말이 아니라 복잡한 뭐 그런 것이 아니라 말하라였어요. 말하라. 그만큼 기도는 단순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말하라는 겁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겠다. 네 마음에 소원이 있으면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응답하겠다. 이것이 기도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에게 아뢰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너의 소원을 말하라는 거죠.
혹자들은 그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 제가 알기로 예수님께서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냥 우리 소원을 이야기하면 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그 말씀은 이 산상수훈에 있는데요. 그 산상수훈 가장 첫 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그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이지요. 처음 믿음 생활 시작한 사람에게 주님이 그러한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산상수훈 5장 앞부분에 보게 되면 4장 23절 24절 보게 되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까 그 소문을 듣고 많은 병자들이 모여드는 겁니다. 마음이 상한 자들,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그 당시에 또 많은 이제 귀신 들린 사람 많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들을 고쳐주셨다. 여러분, 그 많은 환우들이, 그 많은 마음 상한 자들이 주님께 왔을 때 무엇 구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의를 구하기보다 먼저 자기 마음의 간절한 소원을 주님께 아뢰었다는 겁니다. 주님, 저 좀 고쳐주세요. 주님, 내 마음 상한 거를 풀어주세요. 자기 소원을 그냥 주님께 아뢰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 소원을 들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이 하나님에 대해서 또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기는 기도 들어주시는데 내가 신앙이 좋을 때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셔. 내가 기도 문구를 잘 아름답게 만들어서 그럴듯하게 기도해야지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셔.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이 좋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결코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거죠. 아빠, 아버지, 내가 지금 이것이 필요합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갓난아기가 울면 배고파서 우는 거잖아요. 그 배고파서 우는 아기한테 어떤 엄마가 우는 그 아기에게 야, 엄마 보고 한번 빵끝 웃어봐, 엄마 사랑한다라고 말해봐, 그러면 내가 밥 줄게, 이렇게 말하는 부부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아기가 울면 내 아기니까, 내 아이니까 내가 밥을 먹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우리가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어떻게 오해하냐면요, 이 하나님이 상당히 무서운 분으로 생각합니다. 가까이 가기에는 두려운 분이고 엄격한 분이고 아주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내 속에 정의롭지 못한 것이 있으면 아버지께 나아가기 어렵다라고 하나님을 두렵게 여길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소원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무엇이라고 꾸중하실까 봐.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분으로 등장하시냐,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오해할 법하게 하나님이 상당히 두려운 모습으로, 심판자의 모습으로 등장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18장 우리 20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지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어떤 지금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걸 말씀하셨냐면, 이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그들이 하는 그 죄악들이 너무 무겁다는 겁니다. 죄악 엄청 많이 짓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고통 속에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상당히 큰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 보니까 어떤 생각 듭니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려고 하시는구나, 심판하시려고 하시는구나, 와, 두려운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어지는 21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등장하시냐면요, 소돔과 고모라의 그 죄악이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상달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듣고 그냥 그 하늘에서 다 아시기 때문에 바로 멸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바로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과연 그 부르짖음이, 그들이 행하는 것이 그렇게 악한지를 살펴보시려고 직접 내려오셔서 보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함부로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상황이 어떠한지 세세하게 살펴서 억울하고 잘못되게 심판받는 이들이 없도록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식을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이 아브라함 속에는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겠습니까? 지금 소돔이 하나님 심판 아래 있을 수도 있는 상황에 놓였다는 소리가 들렸을 때 아브라함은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그의 조카 롯, 지금 소돔 땅에 살고 있잖아요. 그 롯이 먼저 생각났을 겁니다. 야, 큰일 났다. 소돔이 하나님께 심판받으면 내 조카 롯도 죽겠구나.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이 계획을 듣자마자 아마 그렇게 말하고 싶었을 겁니다. 하나님, 소돔에 롯이 있는데요, 제 조카 롯은 좀 구해 주세요. 살려 주세요. 이런 아마 마음이 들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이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기도합니다. 말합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께 말하는 기도의 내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3절부터 우리 25절 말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떠한 기도의 내용으로 나아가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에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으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 이 지금 아브라함의 기도의 내용인데요, 이 기도의 내용이 어떠한 것 같습니까? 롯을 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그의 소원을 말하는데 이 아브라함이 처음 내뱉는 말은 무엇이냐면, 아니 하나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고요. 이어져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곳에 50명의 의인이 있더라도 하나님 그 땅을 멸하시겠습니까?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은 부당합니다.
의인을 악인과 똑같이 대하시는 거 하나님 부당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신데 하나님 정의롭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할까? 지금 아브라함은요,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정의로움에 의지해서 지금 하나님이 소돔을 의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기에는 당연한 행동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에게 항변하는 거죠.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누구보다도 정의로우시고 누구보다도 옳으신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지금, 아니 하나님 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십니까? 이거는 부당합니다라고 따지듯이 이야기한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떠하겠냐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에서 이제 아브라함은 계속 기도하지요. 하나님, 50명에서 5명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것도 불안합니다. 그러면 40명은 어떻겠습니까? 30명, 20명, 10명까지 아브라함은 계속 내려가다가 아, 10명 정도는 있겠지. 그러면 이제 소돔은 구원받을 것이고 내 조카 롯은 안전하겠다. 이 지금 다 본인의 생각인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고 멈춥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긴 기도 23절부터 33절까지 나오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기도 속에 단 한마디도 내 조카 롯을 구해주세요, 내 조카 롯은 그 소돔 땅 멸망해가는 소돔 땅에서 구원해 주세요, 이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항변하는 거죠. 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냥 묵묵히 들어주십니다. 누구보다도 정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질문하는 그 아브라함의 질문에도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그의 기도를 그냥 들어주시고요. 인내로 계속 들으시고는 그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종국적으로 여러분 보시면 아브라함이 구하지 않는 것까지, 의인 10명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 마음 중심 가운데 있는 그 소원을 하나님은 들어주셔서 롯의 가족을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19장 29절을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소돔에서 구원해 주셨다. 여러분, 이런 분이 우리의 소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은요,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설득시키려고 무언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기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아브라함의 그 마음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말씀 우리 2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7절 말씀 시작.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입니다. 자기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티끌이요, 나는 재입니다. 내가 감히 주께 말합니다. 여러분 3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화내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 자기가 계속 50명 했다가 45명 했다가 이제 30명까지 내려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화내실 것 같은 겁니다. 31절과 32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내가 감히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하나님 화내지 마십시오. 10명까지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스스로를 티끌과 재처럼 낮추고 하나님이 화내지 아니하시기를 이야기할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의 생각 속에 이미 그 앞부분에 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신 거예요. 심판자이신데 의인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자 악인을 벌하시는 정의로운 하나님이신데 자신을 바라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순종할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내가 불신으로 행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무겁고 때로는 내가 구하는 이것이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을까 봐 염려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하는 아브라함과 반하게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18장 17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지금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감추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다 말씀할 정도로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특별한 존재이고요. 또 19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19절 말씀 가운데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를 택하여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복을 주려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택함받은 존귀한 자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모든 소원을 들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브라함만 하나님에게 특별한 존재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어떠한 자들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봉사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헌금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벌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어떠한 자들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사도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게 주는 그 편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을 보게 되면요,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다. 20절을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값으로 주고 산 자가 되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9절부터 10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소유된 내 백성이다. 너희는 거룩한 나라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제는 너희가 나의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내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너희가 긍휼함을 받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너희는 긍휼함을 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의로운 행위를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들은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우리 마음의 소원, 내게 필요한 것 하나님에게 그냥 아뢰면 된다는 겁니다. 말하면 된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 아버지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가 내 필요한 것 무엇이든 이야기하면 그것 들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는 말입니다. 자녀 중에 그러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엄하셨거든요. 조금만 잘못해도 매를 드시고 꾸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무엇인가 요구하기가 겁나는 겁니다. 또 꾸중 들을까 봐. 너무나 가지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 가지고 싶어서 용기를 내서 아버지한테 사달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눈빛이 무서운 거예요. 어떤 말 하겠습니까? 아빠, 화내지 마세요. 노하지 마세요. 내가 감히 이번만 아버지한테 부탁할게요. 이거 들어주세요. 너무 가지고 싶어요. 표정이 안 바뀌는 겁니다. 무섭습니다. 그런 말, 그런 부탁, 지금 어쩌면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그런 기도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두렵거나 무서운 하나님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기의 아들을 나를 위하여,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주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들은 담대하게 당당하게 내 소원을 아버지께 아뢰는 삶을 살 수 있고 살아야 하고, 그것이 바로 기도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가실 때에 어떤 갑작스럽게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기치 않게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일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정말 어려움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여러분 1차적으로 드는 생각이 무엇이냐면요, 내가 무언가 잘못했나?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잘못한 것이 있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소원을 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잘못했으니 이제는 내가 하나님 이번만 이 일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예배도 잘 드리고요, 봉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조건을 하나님에게 내거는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생각은요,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생각이라기보다는 지극히 이 세상에서 발견되는 그러한 관계에서 나오는 생각이다라는 거죠.
우리 사람 사이에서 여러분, 누군가 누구에게 부탁을 할 때는 어떤 사람에게 부탁을 합니까? 내 말을 들어줄 것 같은 사람에게 부탁하는데요. 그리고 내가 평소에 잘해준 사람한테 부탁합니다. 근데 평소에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누군가 내게 요청을 할 때 우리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 저 사람이 뭔데 왜 내게 부탁을 하지? 평소엔 제대로 하지도 않더니만 내한테 말도 잘 걸지 않고 평소에 자기 그냥 나와 아무 상관없이 살다가 자기 필요하니까 내 도움을 요청하네. 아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인 관계에서나 그런 요구사항, 잘해야지 들어주는 이런 것이 성립한다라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에게 대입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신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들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들이기 때문에 내게 필요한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의 소원을 그냥 아버지께, 아기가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떼를 쓰듯이 아버지 내 병 고쳐주세요. 아버지 이 어려움 해결해 주세요. 내 마음의 소원을 그냥 아뢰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으로 기도 응답 받기 위하여 내가 하나님에게 무슨 조건을 내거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 내가 내 아버지께 내 필요한 것을 간구합니다. 말합니다. 아버지 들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모든 소원을 아버지께 아뢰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나를 아들이라 딸이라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네가 무엇이든 원하든지 내게 말하라, 내가 듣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내 모든 소원을 주께 날마다 아뢰겠사오니 말하겠사오니 하나님 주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따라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